하나만 묻자. 나 사랑해?
아니, 나 이제 너 안 사랑해. 우리 이제 그만하자. 갈게.
어. 내 말 받아라. 아, 제발.
고객님의 전화기가 꺼져 있어.
내가 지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. 아이씨, 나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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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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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아. 아, 씨, 나, 아, 씨발, 어머님 살려주세요. 안 돼. 아, 씨발, 아, 씨, 아, 씨, 아, 씨, 아, 아, 씨발, 좋대 뻔했네. 아. 아, 어.
아, 어디 가는 건데? 아, 차에서 하자니까.
아, 이런 데가 더 스릴 있다니까. 그리고 이 사람 잘한다.
아, 내가 이래서 오빠 좋아한다니까. 변태.
야! 이정민, 씨.
야, 민정아.
<laughs> 뒤졌어. 들어와.
뭐야, 이 미친년은!
그래, 미친년이다! 죽여버릴 거야, 씨.
뭐야, 이거!
아! 아! 미안해. 속일 생각은 없었어. 아, 진짜 헤어졌다니까.
뭐? 여친이 2년 전에 교통사고로 죽었다고? 이 개새끼가, 씨! 야, 너 한 번만 더 내 눈에 띄면 진짜 죽여버린다. 알겠어? 아이씨, 제대로 똥 밟았네. 아우, 냄새, 씨.
야, 은지야. 은지야.